제77회 충남도민체전이 천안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천안시는 성적과 성공 개최라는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당초 6월 말 재개발 사업 완료 후 시민들에게 개방될 예정이었던 천안 삼거리공원의 개방 시기가 9월로 연기됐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천안역 증개축 사업의 계약일이 왜 4월 25일이었는지를 놓고 지역 내에선 말들이 많습니다. 천안TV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청룡동의 보훈시설인 마틴공원의 이전을 천안시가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지역 시의원이 주민 반대를 이유로 제동을 걸고 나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안종혁 충남도 의원이 이병도 천안교육장을 겨냥해 공무원 신분으로서 최근 정치적 행보를 걷고 있는 것에 대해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정혜인입니다. 6월 16일 천안TV 주간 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0일부터 15일까지 천안에서는 21년 만에 충남 도민체육대회가 나흘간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그동안 이 대회 개최 준비를 위해 많은 노력을 했던 천안시와 천안시 체육회는 지역의 훌륭한 스포츠 인프라를 바탕으로 성공적 개최를 위해 바삐 움직이는 모습이었는데요. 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2일 천안종합운동장에서 열린 개회식을 시작으로 나흘간의 열전에 돌입했던 제77회 충남도민체육대회. 축하 공연에 이어 김태균 야구 해설위원, 국민 마라토너 이봉주로 이어지는 성화봉송은 대회의 열기를 더욱 끌어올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천안시는 무려 21년 만에 천안에서 열리는 이번 대회를 준비하며 성공적인 대회 개최와 함께 성적 측면에서는 4년 연속 종합우승이라는 목표로 임했습니다.
충청남도 도민체전이 천안에서 21년 만에 개최되는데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리 천안시 선수단은 21년 만에 열리는 도민체전을 충실히 준비했고 종합 4연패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한 회장의 각오처럼 천안시 선수들은 많은 시민들의 응원을 받으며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했고 결국 종합순위에서도 이웃 아산시를 비롯해 서산시, 당진시 등 강력한 우승 경쟁 상대들을 따돌리며 4년 연속 종합우승이라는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축구, 배구 등 구기 종목과 배드민턴, 그라운드 골프 등의 종목에서 선전을 펼쳤던 게 컸습니다.
지역 체육의 큰 숙원 사업을 해결한 천안시와 천안시체육회는 이제 내년에 당진에서 열릴 대회에서도 종합 우승을 목표로 종합 5연패에 도전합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이번 충남 도민체전에서는 충남 전역에서 11,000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했습니다. 이들은 31개 종목에서 저마다 갈고 닦은 기량들을 선보였는데요. 최대현 기자가 현장에서 구슬땀을 흘렸던 선수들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21년 만에 천안에서 열리는 충남 도민체전.
산과 강 그리고 바다가 공존하는 청정지역, 농산물과 수산물이 풍성하게.
천안시 선수들은 4년 연속 우승을 위해 힘찬 시작을 알렸습니다. 충남 도민체전이 열렸던 천안시의 많은 경기장들에서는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한 다양한 목소리들이 가득했습니다. 초등학교 배구 경기가 열렸던 유관순 체육관에서는 선수들의 열정 어린 눈빛이 가득했습니다. 이 선수들은 프로 경기가 열리는 경기장에서 직접 선수로 뛰면서 자신들 역시 프로 선수가 된 듯 활기찬 모습으로 경기에 임했습니다.
처음에 좀 긴장되고 떨렸는데 하다 보니까 막상 약간 익숙해지고 하니까 열심히 잘한 것 같습니다. 영초 화이팅!
이 밖에도 볼링이나 태권도, 복싱, 그라운드 골프, 축구 경기장에서도 선수들의 거친 숨소리와 땀방울, 그리고 승리의 환호와 패배의 눈물이 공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21년 만에 충남 도민체전을 유치한 천안시는 이제 2027년에 열릴 충청권 하계대학 경기대회를 비롯한 국제대회와 다양한 스포츠 이벤트를 준비합니다. 이번 도민체전이 스포츠 도시 천안이 다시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 천안TV 최도연입니다.
천안 삼거리 공원은 천안을 대표하는 랜드마크이자 민요 천안 삼거리로 많이 알려진 곳입니다. 천안시는 2022년부터 삼거리공원 재조성 사업을 진행해왔고 이 사업은 당초 이달 말에 끝나 시민들에게 개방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는 최근 시민안전 확보를 위해 개방을 9월로 미룬다고 발표했는데요. 자세한 속사정 이연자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2022년 1월 첫 삽을 뜬 후 총 2단계에 걸쳐 진행되고 있는 천안 삼거리공원 재조성 사업은 당초 올해 6월 시민들에게 개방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천안시가 최근 공원의 완성도와 시민 안전성 확보를 위해 불가피하게 9월 1일로 개방 시점을 조절했다고 밝혔습니다.
2023년 9월 1단계 사업을 1년 9개월에 걸쳐서 지하주차장 251면과 자연마당을 조성 완료하였고, 지난해 5월부터 1년간의 공사 기간으로 2단계 사업에 착공하여 본격적인 공원 조성에 들어갔습니다. 당초 저희 본부는 6월 30일이 되겠습니다. 일부 구간의 개방을 목표로 준비해왔지만 공원의 완성도를 높이고 시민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불가피하게 개방 시기를 9월 1일로 조정하게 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재조성 사업 완료가 가시화되면서 천안의 상징적 장소인 삼거리 공원에서 다시 흥타령 춤축제 등 대형 행사가 열릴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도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더욱이 흥타령 춤축제 개최 시기가 9월 이후이기 때문에 부서 간 논의에 따라선 충분히 가능하지 않느냐는 시민들의 의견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에 대해 공원 녹지사업본부 측은 공원 조성은 자신들의 역할이지만 축제 개최는 담당 부서의 판단이 필요한 부분이라면서 현재까지 주관 부서들과의 공식적인 협의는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축제 개최와 관련해 익명을 요구한 천안시 한 관계자는 삼거리 공원의 실질적 수용 인원을 고려한다면 종합운동장과의 이원화 문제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귀띔했습니다. 천안TV 이현자입니다.
천안역 증개축 사업은 20여 년 이상 천안 시민들의 숙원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4월 이 사업을 맡을 시공사가 정해졌고 국가철도공단은 이들과 정식 계약을 체결하며 본격적인 증개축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계속된 계약 유찰 등으로 본의 아니게 시기가 미뤄졌고 결국 계약이 이뤄지게 됐지만 계약 시점을 정하는 데 있어서도 지역 내 여러 정치적 입김이 작용했다는 설도 팽배해 논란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자세한 속사정 최영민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천안역 증개축 사업은 지난 4월 중순 시공사 선정 이후 같은 달 25일부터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사업은 천안 시민들의 수십 년 숙원 사업으로 지역 교통 인프라 확충과 균형 발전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여러 석연찮은 과정들이 따라붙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천안TV 취재를 종합하면 국가철도공단은 4월 4일까지 계약 체결이 가능하다는 내부적 판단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시공사에서 서류가 늦게 오고 있다는 등의 이유로 약 보름 이상 지연이 됐고 착공일로 정해진 것은 4월 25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공교롭게도 이날은 박상돈 전 천안시장의 대법원 판결이 있은 후 바로 다음 날이었습니다. 시 사정에 밝은 한 관계자는 천안TV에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에 있어 정치적 입김이 직간접적으로 작용한 것이 아니냐는 설이 실무자들 사이에서 강하게 나오고 있다고 증언했습니다.
시청 안에서도 계약이 늦어지고 있는 것에 대해 문제 제기를 많이 했던 걸로 압니다. 근데 국회 쪽에서 미루라는 압력에 직접감적으로 오지 않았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많아요.
이를 놓고 시민사회에서는 만약 이 과정에 정치적인 판단이 개입됐다면 이는 시민의 권익을 침해한 것이고 행정의 신뢰성 또한 심각하게 훼손됐다고밖에 볼 수 없다고 성토했습니다.
천안역 증개축 사업은 모든 시민들이 원했던 사업이고 빠르게 진행되길 바라고 있는데 여기에 정치적 논리를 개입된다는 것은 시민 입장에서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일이에요.
천안 시민들의 염원은 어떠한 세력이든 그들의 정치적 공적으로 둔갑돼선 안 됩니다. 공공사업은 오로지 시민의 필요와 지역의 미래에 기반돼야 하며 어떠한 정치적 고려도 그 위에 있을 순 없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천안시 청룡동에는 6.25 한국전쟁 당시 천안에서 전투를 벌이다 목숨을 잃은 미군 34대 보병연대 소속이던 로버트 마틴 대령과 병사들을 기리기 위한 마틴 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최근 천안시는 협소한 곳에 자리한 이 공원을 좀 더 쾌적한 곳으로 옮기고자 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지역 시의원과 일부 주민들이 여기에 제동을 걸었고 앞으로 주민 설문조사 및 설명회가 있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조인옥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시 청룡동 천안 삼거리공원 인근에 자리하고 있는 마틴공원. 6.25 한국전쟁 당시 미군 34보병연대 소속이던 마틴 대령과 당시 함께 전사한 병사들을 기리기 위한 곳입니다. 현재 이곳은 주차장이나 전기시설, 화장실 등 기반시설이 부족해 매년 7월 8일 진행되는 전몰 미군 용사 추모 행사 등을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따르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천안시는 행사를 주관하는 한국자유총연맹 천안시 지회의 건의에 따라 이전을 추진했고, 마침 인근에 추진되고 있는 호두공원 내의 공간에 공원 내 자리한 기념비를 이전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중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일부 지역 시의원으로부터 주민 반대를 이유로 사업 추진에 대한 주민 설명회 요청이 천안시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게 한 3,000평 정도 돼요. 중앙광장이 900평 조금 못 미치는데 그 광장 중간에다 그 추모비하고 뭐 옮겨서 놓겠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주민설명회 하서 하고 청룡동 주민들은 다 반대한다. 뭐 이거가 반대예요.
그렇다면 주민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 정작 주민들 사이에서는 이 문제를 두고 온도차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마틴 대령과 마틴 공원의 의미에 대해 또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주민들이 많다는 겁니다. 때문에 기본적 인식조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주민 설명회보다도 설문조사지요. 그걸 알아보려고 하는 거지. 주민들은 전혀 모른다고 하니까 마틴 공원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마틴이 누군지도 모르고 있는 사람이 대부분이지요.
전몰 미군 추모 행사를 매년 개최하고 있는 자유총연맹 측도 조속한 이전 추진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주민들이 반대한다는 거는 그건 아닐 것 같고 뭐 내부적으로 어떻게 강한 소리도 좀 들리긴 들리더라고요. 장소가 너무 협소해가지고 좀 넓은 데로 옮겨야 좀 맞는 건데.
시는 의회의 요청에 따라 조만간 주민 설명회를 가질 예정이며 주민자치회 역시 약 3개월 동안 주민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천안TV 조인옥입니다.
안종혁 충남도 의원이 최근 있었던 교육행정 질문에서 이병도 천안교육지원청 교육장을 겨냥해 현직 공무원으로서 정치적 행보를 자제해 줄 것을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병도 교육장 역시 자신의 소신을 굽히지 않았는데요. 이현자 기자가 관련 내용 보도합니다.
안종혁 충남도의원이 천안교육지원청 이병도 교육장을 대상으로 현직 공직자로서 정치적인 행보를 보이는 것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지난 11일 열린 충남도의회 제359회 정례회 본회의에서 안종혁 의원은 이병도 교육장을 발언대에 세워 최근 SNS 등을 통해 여러 정치적인 견해를 내비친 이 교육장에게 그러한 글들을 게시한 이유에 대해 물었습니다.
현재 교육장님의 위치는 교육공직자입니다. 지난 대선이 있기 하루 전 교육장님의 페이스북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사진에 극우 정치 세력 관련 기사를 첨부하고 이 뉴스를 접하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글을 남겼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선거 전날입니다. 대통령 당선 축하 글이 있습니다.
예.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소속과 성함을 넣어서 편집된 사진을 넣은 것은 정치적인 의도가 있으신 건가요?
이에 대해 이병도 교육장은 자신의 소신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이 교육장은 자신이 올린 글은 정치적인 뜻이 있어서가 아니며 자신이 갖고 있던 생각을 밝힌 것에 불과하다고 답했습니다.
정치적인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제가 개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밝힌 겁니다. 예.
안 의원은 단도직입적으로 이 교육장에게 차기 교육감 선거에 나설 의향이 있는지에 대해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이 교육장은 의원 면직을 이미 신청했다면서 우회적으로 출마 의사가 있음을 피력했습니다.
현재로서는 8월 말에 교육감님께 의원면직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네.
교육 발전을 위해서 뭔가 해보겠다라는 의지는 분명하게 갖고 있습니다.
천안TV 이현자입니다.
퇴근길에 우연히 마주친 음주운전 차량을 현직 천안시 공무원이 붙잡아 공직사회는 물론 시민들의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천안시 스마트도시 추진단 소속 김모 팀장은 지난 5월 1일 늦은 밤 퇴근을 위해 불당동 시청 인근을 걷던 중 차량의 움직임이 비정상적인 것을 목격했습니다. 음주운전을 의심한 김 팀장은 추가적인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차량을 막아서고 운전자에게 시동을 끄도록 유도한 후 상황을 통제했습니다. 이어 김 팀장 일행의 신고로 출동한 경찰은 해당 차량 운전자를 음주운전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김 팀장은 이러한 공로를 인정받아 지난달 2일 천안 서부경찰서장으로부터 표창장을 수여받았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현장에서 침착하게 대응한 점이 놀랍다며 이런 행동이 진정한 공직자의 자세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사단법인 종축장 이전 범천안시민 추진위원회가 지난 9일 천안 북부 스포츠센터 앞에서 종축장 이전 및 국가산단 유치 기념탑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김태흠 충남도지사와 김석필 천안시장 권한대행, 정재택 추진위원장 등 내빈과 지역 주민이 함께한 자리에서 정재택 추진위원장은 이번에 건립된 탑은 외형적 성과를 넘어 천안 정신의 내면의 가치를 후세에게 전하는 상징물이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김태흠 지사도 종축장 이전의 마침표를 넘어 이제는 국가산단 개발의 첫 삽을 뜰 차례라며 천안이 인구 100만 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성환 국가산단 개발에 전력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국제축구연맹 피파로부터 클리어링하우스 적법성 평가 미준수로 선수 등록 일시금지 조치가 내려졌던 천안시티FC의 징계가 지난 6일 해제됐습니다. 지난 4월 말 내려졌던 이 징계에 대해 천안시티FC 강명원 단장은 행정적 착오에서 비롯된 것으로 클리어링하우스라는 시스템에 대한 이해 부족과 체계 미비가 원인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언론들을 통해 보도됐던 2023년 당시 소속된 베트남 국적 선수들의 훈련 보상금 미지급으로 인해 징계가 발생했다는 내용에 대해 강 단장은 보상금 지급에 앞서 적법성 평가 준수가 우선시돼야 하는 상황이었다면서 현재 심사 절차를 완료했고 훈련 보상금 지급도 곧 이뤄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천안시가 운영하는 공원들의 수경시설이 오는 10월까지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시는 겨울철 중단했던 수경시설에 대한 전반적인 보수 작업과 점검을 거쳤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가 운영하는 수경시설은 불당 이동 아름드리 공원을 비롯해 신방쉼터, 쌍용공원, 천호지공원, 백석산림공원, 노태공원 등 11개소로 총 15기가 운영됩니다. 수경시설 운영은 낮 12시부터 오후 8시까지이며 야간 경관 조명이 설치된 분수의 경우 오후 1시부터 9시까지 운영됩니다. 지난 4월 전임 천안시장이 중도 낙마하면서 부시장의 권한대행 체제로 전환된 천안시에서 일부 정치권과 외부 세력의 지나친 개입이 시정 안정을 위협하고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선출직 시장의 공백을 틈타 이권 개입, 인사 압박, 예산 재조정 요구 등 조직을 흔드는 외풍이 감지되고 있는 겁니다. 지방자치법에 따라 시장의 권한을 대신하는 부시장은 행정의 연속성을 지켜야 하는 책임자이며 결코 정치적 결정권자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 체제를 정치적 과도기로 간주하며 각종 압박을 통해 자신의 입지를 넓히려는 시도는 행정의 본질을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권한대행 시기의 시정 연속성과 행정의 중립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를 흔드는 압박은 곧 공직사회 사기 저하로 이어지며 조직은 줄서기와 눈치 보기로 병들기 마련입니다. 결과적으로 시민이 받아야 할 행정 서비스는 누수되고 장기적 과제는 표류합니다. 정치적 유불리가 아닌 시민 중심 행정이 우선돼야 하는 이유입니다. 일부 지역 인사들의 측근 심기와 입김 행사는 권한대행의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지금이 과연 자신들의 입지를 넓힐 때인지 시정의 안정을 도모해야 하는 시점인지를 말입니다. 권한대행 체제를 흔드는 시도는 곧 행정을 볼모로 삼는 것이며 결국 시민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천안은 지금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시정의 중심은 당연히 시민이 돼야 합니다. 천안시 공직자들의 정치적 압박에 굴하지 않고 원칙과 책임에 따라 시정을 이끌어가 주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외부 세력 또한 시정 흔들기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1년 365일 언제나 시민만을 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행복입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열심히 뛰며 천안시의 발전과 천안 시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